안녕하십니까. 아, 비가 막 오는데 그래도 견딜만 할 정도의 비가 와서 다행입니다. 한 번 배신한 놈 두 번 배신하고 두 번 배신한 놈 세 번 배신하고 사람 안 바뀝니다, 여러분들. 이번에도 또 보니까 우리 찍어주세요, 우리 찍어주세요. 모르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판단에 맡기겠지만 저는 말이죠, 이거 대한민국 큰일 났다고 생각합니다. 정말 큰일 났습니다. 위기가 계속 닥쳐오는데 그걸 막아낼 힘, 그건 광화문에서 여러분들 시작된 거 아니겠습니까? 여러분들이야말로 대한민국을 지키고 윤석열 정부를 만들어낸 장본인 아니겠습니까? 그런데 대통령을 두 번이나 탄핵시킨 정당이 지금 대통령 후보를 내겠다고 하는데 이거 개그 아닙니까? 웃기는 거 아닙니까? 저는 지금 대통령 후보 낼 때 아닙니다. 이 자리에 108명 국회의원들 그리고 보수 시민단체가 오늘 다 모여서 결의를 해야 됩니다. 이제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우리가 한마음 한뜻이 되어야 된다. 사과하고 여러분들께 앞으로 나갈 방향을 밝혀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국민의힘은 해체되어야 합니다, 여러분들. 저건 당이 아닙니다, 여러분들. 이 배신자 새끼들이 윤석열 대통령 탄핵 정국에 무슨 장날처럼 뛰쳐나와서 개지랄을 떨던데, 아니 오늘 보니까 다 도망갔어요. 다. 정말 열받고 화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여러분들, 이 어둠과 같은 시대, 진짜 하루하루 숨 막혀서 미쳐버릴 것 같은 시대, 이 시대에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? 지금 우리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뭉쳐야 됩니다.